독일의 신학자 징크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로 현대인을 진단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사하라 사막을 횡단하면서 많은 장비를 준비하면서 무엇보다 중요한 식수를 준비했지만 길을 떠난 지 하루 만에 식수가 바닥나 버렸다. 그는 기진에 쓰러졌고 마침내 실신하기에 이르렀는데 한참 후 그는 눈을 떠보니 눈앞에 야자수가 보였고 나뭇잎이 바람에 흩날리고 있었다. 그는 이제 죽을 때가 되어 환각이 보이는구나 하고 애써 눈을 감았다. 그러자 귓가에 물소리와 새소리가 희미하게 들려 그는 아, 이제 정말 내가 죽게 되는구나 하고 또다시 소리에 귀를 닫았다. 그 이튿날 아침 사막의 베두인이 어린 아들과 함께 오아시스에 물을 기르러 왔다가 물가에서 입술이 타들어가 죽은 청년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이상했던 아들이 아버지에게 물었다. 아버지, 이 사람은 왜 물가에서 목말라 죽었을까요? 그러자 아버지가 대답했다. 얘야, 여기 죽어있는 젊은이가 바로 현대인이란다. 현대인의 비유가 어떤가요? 건강이 제일 소중하고 중요하죠. 건강편지로 소중한 건강을 지키기 위해 지금 신청하세요.